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박진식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33만 도봉구민 여러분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동진 구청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는 성화의 계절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도봉구민의 대표로 선출되어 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며 출범한 제8대 의회가 어느덧 세월이 흘러 1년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빌려 지난 3년여 동안 우리 의회의 성원과 힘을 보태주시고 애정어린 질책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지난 8대 의회 3년여 동안 구민의 기와 발휘되어 구정 발전을 위해 저력을 아끼지 않으신 동료 의원 여러분의 노력에 경의를 표합니다. 이제 남은 1년여의 시간은 우리 14명의 의원은 구민으로부터 부여받은 소중한 소임을 끝까지 완수할 것을 다짐하며 의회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애정과 관심을 가져주시는 이동진 구청장님을 비롯한 1천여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이 흘러 어느덧 6월에 접어들고 엊그제 현충일 묵념을 하였습니다. 6월은 현충일과 6.25 전쟁일을 포함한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조국과 민족을 위해 순국하신 선열들의 숭고한 얼을 기념하는 뜻깊은 달을 맞이하여 그분들의 깊은 애국 충정과 거룩한 뜻이 우리 후손들에게 길이 이어져 빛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맡은 바 책임과 임무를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가족의 아픔을 보듬고 삶을 보살피는 일은 현재를 사는 우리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오늘부터 6월 23일까지 개회되는 이번 정례에서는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2021년도 주요 업무 진행 상황 보고, 그리고 구정질문 및 조례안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의원님 여러분께서는 이번 업무 보고를 통해 집행부의 각종 사업에 대한 추진 상황을 면밀히 검토하시어 미진하거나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여 주시고, 순항 중인 사업들은 올해 목표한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더욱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집행부에서는 진행 중인 사업들에 대해 가감없는 정확한 보고를 통해 의원님들과 함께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살펴보는 소중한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결산심사 과정에서는 한 해의 예산 집행 전반을 검토하는 한편 구정 질문을 통하여 집행부의 정책 추진에 대해 건전한 비판과 발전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등 내실 있는 회기가 되도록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특히 결산은 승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년도 예산 편성의 방향을 제시하고 도봉구 건전재정 확충의 기초를 마련하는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재정 자립도가 열악한 우리 구로서는 재정 상태를 객관적인 입장에서 분석해 올 필요가 있습니다. 승인한 심사 과정에서 예산이 지출된 분야의 사업의 효율성과 효과성, 그리고 지역 발전의 기여도 등을 분석 평가하시어 내년도 예산 편성과 장기적인 재정계획 수립에 지표가 될 수 있도록 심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여름철 무더위를 대비한 무더위 쉼터 운영과 수방대책 및 노후 건물 밀집 지역 등 재난지역에 대한 안전점검, 계속되는 코로나19 관련 방역대책 등 일련의 안전대책 수립과 운영에 만전을 기하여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면서 이 자리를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행운이 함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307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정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곧이어서 제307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정례회 제1차 본회의가 개회되겠습니다.
회의에 들어가기 전에 의원님들께 잠시 양해 말씀드립니다. 이동진 구청장님께서 한국인권도시협의회 미얀마 민주화운동 후원금 전달식 참석 관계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회의에 구청장님을 대신하여 김재용 부구청장님께서 출석하셨습니다. 이 점 의원님들께서 양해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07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 제1차 정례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국장으로부터 이번 제1차 정례에 관한 보고를 듣겠습니다. 한기혁 사무국장님 나오셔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회 사무국장 황기옥입니다. 이번 제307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제1차 정례회는 지방자치법 제44조 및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회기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제4조의 규정에 따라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회기 중에 처리할 주요 안건 및 회부사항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오늘 제1차 본회의에서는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심사를 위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과 지난 6월 1일 김기순 의원의 5인의 의원이 제출한 서울특별시 도봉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이 부의되어 있습니다. 접수된 의안으로는 2021년 6월 1일 김기순 의원의 13인의 의원이 발의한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공인조례안이 운영위원회에 회부되어 있으며 2021년 6월 1일 홍국표 의원의 11인의 의원이 발의한 서울특별시 도봉구 적극행정 운영조례 전부개정 조례안, 유기훈 의원의 8인의 의원이 발의한 서울특별시 도봉구 마을미디어 활성화 지원 조례안, 김기순 의원의 13인의 의원이 발의한 서울특별시 도봉구 재활용 가능 자원 수집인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2021년 5월 26일 도봉구청장으로부터 제출된 서울특별시 도봉구 부패행위 신고 및 포상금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전국 남북교류협력 지방정부협의회 규약 동의안, 창동 메이커 스페이스 관리 운영사무 민간 위탁에 관한 동의안, 도봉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민간위탁 재계약 보고의 건, 2020 회계연도 2021 회계연도 2, 4분기 교육지원과 예비비 지출 보고의 건, 서울특별시 도봉구 지방보조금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서울특별시 도봉구 사무의 민간위탁 촉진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창동 일대 도시재생거점 이음 공음 관리 운영사무 민간위탁에 관한 동의안, 서울특별시 도봉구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행정기획위원회에 회부되어 있으며 2021년 5월 28일 조미애 의원의 10인의 의원이 발의한 서울특별시 도봉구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2021년 5월 26일 도봉구청장으로부터 제출된 어르신문화센터 관리 운영사무 민간 위탁에 관한 동의안이 복지건설위원회에 회부되어 있습니다. 또한 2021년 5월 26일 도봉구청장으로부터 제출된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결산 승인안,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예비비 지출 승인안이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되어 있습니다. 6월 9일부터 6월 15일까지 7일간은 각 상임위원회별로 2021년도 주요 업무 진행사항 보고를 받으시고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및 조례안 등에 대한 심사를 실시하게 되며 6월 16일부터 6월 18일까지 3일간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한 보다 심도 있는 심사를 실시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6월 21일과 6월 22일 양일간에는 구정에 관한 질문 및 답변이 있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에 들어가기 전에 이길연 의원님과 이영숙 의원님으로부터 5분 자유발언 통지서가 제출되었습니다. 따라서 도봉구의 회의규칙 제35조 규정에 의하여 발언을 허가하겠습니다. 발언에 앞서 5분의 자유발언 시간이 초과되면 마이크는 자동으로 꺼지고 속기가 중단됨을 알려드립니다. 접수 순서에 의하여 먼저 이길연 의원님 나오셔서 5분 자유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33만 도봉구민 여러분, 박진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이동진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이길연 의원입니다. 5분 발언에 앞서 코로나19로 인하여 고통받고 또한 사회 사회적 거리 두기로 인하여 생활에 불편을 겪고 계시는 지역주민 여러분께도 먼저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자 코로나19 방역 활동과 백신 예방접종에 전력을 다하고 계시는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의원은 전통시장 화재 발생 시 소방 현장의 골든타임 확보를 위한 전통시장 내 CCTV와 구 통합 관제 시스템 연계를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화재는 작은 실수에서 발생하면 충분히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실제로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당황한 사이에 더 큰 화재와 재산 피해 및 많은 인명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국가는 재난이나 각종 사고로부터 국민의 생명, 신체 및 재산을 보호하고 재난이나 그 밖의 각종 사고를 예방하면 피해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특히 사회가 발달하면서 주민들의 안전의식 욕구가 증가되고 있는데 이에 따른 주민의 안전에 대한 욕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우리 구의 재난 및 구호 활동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도봉소방서 2020년도 활동 상황을 보면 화재 출동 572건, 구조 출동 4,459건, 구급 출동 15,116건으로 총 20,147건을 출동하여 일일 평균 55건의 사건, 사고 등 주민 구조 활동을 펼치고 있으면 이는 국가에 대한 주민의 안전 확보, 욕구의 표출과 더불어 주민의 안전하고 신속한 구조, 구급에 대한 처리 요구도 높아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본의회는 주민의 안전을 도모하고 전통시장 화재 사고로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화재 및 응급 환자 발생 시 골든타임 5분여입니다. 현재 도봉구 신창시장, 창동시장, 도깨비시장은 CCTV가 설치되어 있으나 시장 영업시간이 종료된 10시 이후에는 많은 주민들이 이용하는 일반 통행 도로로 사용되어 절대적 안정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CCTV 모니터링이 되지 않아 범죄 및 화재 발생 시 막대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최근 예로서 2021년 2월 12일 9시 38분경 신창시장 내 화재 발생 신고로 소방차 10대가 출동하였으나 화재 신고 장소를 찾지 못하여 신속한 대응을 하지 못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만일 우리 구 통합관제센터와 연계가 되어 있었더라면 충분히 사전 관제가 가능했을 것입니다. 다행히 경보기 오작동으로 판명되었으나 많은 문제점이 노출되어 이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 전통시장 CCTV와 구 통합관제 시스템의 연계를 통하여 도난 및 화재 위기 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집행기관에서는 기술적 검토를 통해 이런 문제점을 보완하여 상인들이 안심하고 시장에서 생업에 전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범죄로부터 안전한 환경이 조성되어 상권 활성화에 적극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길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영숙 의원님 나오셔서 5분 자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창 145동 출신 구의원 이영숙입니다. 오늘 5분 발언을 통해 우리 도봉구의 하천 공간 관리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고 개선책을 함께 고민하고자 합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사회적 거리 두기가 지속되면서 도심 속 쉼터이자 힐링의 장소로 하천 공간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우리 도봉구에도 중랑천을 비롯해 우이천, 방학천, 도봉천 4개의 하천이 있고 그간 지속적인 정비로 생태하천으로 변모해 주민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주민들의 야외 활동이 증가하면서 하천을 산책하거나 운동하는 주민의 수가 급격히 늘었습니다. 저 역시 중랑천으로 저녁 운동을 나가는데 그곳에서 주민분들의 민원을 많이 받습니다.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건너편 노원구와의 비교입니다. 산책로도 잘 정비되고 조명도 밝은 노원구에 비해 우리 도봉구는 어둡고 관리가 부족하다는 불만이 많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민분들께 그동안은 동부간선도로 공사가 끝나지 않아 그렇다, 공사를 마치면 정비가 잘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려왔습니다. 그런데 작년 물관리과에서 24억을 들여 중랑천 녹천교 주변 노후시설물 및 자전거도로 정비공사를 마쳤지만 새로 지어진 농구장 배드민턴장은 조명도 없이 어둡고 주민 휴식공간 구성은 기대에 한참 못 미쳐 도대체 24억 예산이 들어갔다고는 믿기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화면에 사진을 한번 봐주십시오. 어느 쪽이 도봉구이고 어느 쪽이 노원구인지 한눈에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더욱이 농구장 배드민턴장에 조명 설치를 요구했더니 이미 시설 이관을 평생학습과에 했으니 그 부서에서 담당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런 식이라면 올해 창동 철교부터 녹천교에 이르는 중량천 환경개선 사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얼마나 변화될 수 있을지 우려스럽습니다. 하천변 조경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량천변의 조경 관련 업무는 공원 녹지과이지만 녹지과에서 담당하는 구간은 중량천, 그것도 구청 인근 중량천변에 집중되어 있고 녹천교 방향으로는 거의 방치 수준입니다. 또한 우이천, 방학천, 도봉천의 조경 및 녹화 업무는 담당 부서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단순한 꽃 식재만이 아니라 기획력이 돋보이는 중량구의 장미정원이나 성동구의 유채 꽃밭처럼 어떤 문화적 컨셉을 접목해 우리 도봉구만의 특색을 살릴 수 있는 기획이 필요한데도 부서 간 그런 협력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일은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주민들께 인정받지 못하고 늘 인근구와 비교당하는 안타까운 결과를 낳습니다. 갈수록 행정 업무의 범위가 넓어지고 다양해지면서 여러 부서가 공조해야 하는 적극성이 요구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협치에 제일 앞선다는 우리 도봉구에서 가장 협치 협력이 안 되는 곳은 민과 관이 아니라 관과 관이라는 주민들의 소리가 높습니다. 여전히 부서 간 핑퐁 및 협력 부족으로 업무 진행에도 차질을 빚고 사업의 효과성도 떨어져 이를 해결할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중량천을 비롯한 4개 하천을 제대로 관리할 수 있도록 공원 녹지과와 물관리과의 업무 분장을 명확히 하고 추후 조직 개편에는 종합적인 관리가 될 수 있는 노원구나 동대문구처럼 하천 조경을 전담하는 하천 조경팀 신설을 제안합니다. 또한 소관이 불분명한 업무에 대해서는 업무 조정회의나 강북구 사례처럼 공무원 배심원제를 통해 신속한 업무 조정으로 업무 효율을 높이고 수용 부서에 대한 인센티브 부여로 불필요한 조직 갈등을 사전에 예방해야 할 것입니다. 하천변에 꽃과 나무를 심는 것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는 녹색 복지이자 코로나 블루에 대응하는 녹색 방역으로 하천 녹색 쉼터 조성에 더욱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도봉구 모든 하천이 지역 주민들의 삶과 조화를 이루고 지역의 가치를 높이는 공간으로 변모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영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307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 제1차 정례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제307회 제1차 정례회기는 지방자치법 제44조 및 서울특별시 도봉구의 회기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제4조의 규정에 따라 2021년 6월 8일부터 6월 23일까지 16일간으로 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결산 승인안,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심사하기 위하여 서울특별시 도봉구의 위원회 조례 제7조 및 제9조에 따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7분의 위원으로 구성하고자 하며, 위원으로는 강철웅 의원님, 유기훈 의원님, 이경숙 의원님, 이길연 의원님, 이성민 의원님, 이은희 의원님, 조미애 의원님을 선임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방금 선임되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여러분께서는 오늘 제1차 본회의 산회 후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선임하여 의장에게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결산 승인안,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소강 상임위원회에 회부하였으니 <clears throat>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6월 15일까지 심사를 완료하여 예비비 심사 보고서를 작성 후 의장에게 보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2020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도봉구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이 회부되는 대로 6월 18일까지 심사를 마치고 6월 23일 제4차 본회의에 부의될 수 있도록 심사기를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서울특별시 도봉구 도봉구청장 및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발의자 대표이신 김기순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운영위원장 김기순입니다. 의안번호 제417호 서울특별시 도봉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제1차 정례 기간 중 실시되는 구정에 관한 질문을 함에 있어 구정 집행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를 구정에 반영하고자 지방자치법 제42조 제2항 및 서울특별시 도봉구의 회의규칙 제76조에 따라 관계 공무원의 출석을 요구하는 건입니다. 출석 일정은 이번 제1차 정례 중 6월 21일, 6월 22일 이틀간이며 출석 대상 관계 공무원들은 등은 도봉구청장, 부구청장, 행정관리국장, 기획재정국장, 지속가능발전국장, 복지지원국장, 도시관리국장, 안전건설교통국장, 보건소장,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입니다. 아무쪼록 원안대로 의결될 수 있도록 동료 의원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순 의원님 제안 설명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면 의결로 들어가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서울특별시 도봉구청장 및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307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 제1차 정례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이성민 의원님과 이은림 의원님을 선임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회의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 9일부터 6월 20일까지 12일간은 위원회 활동 등으로 회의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일정을 마치겠습니다. 제2차 본회의는 6월 21일 오전 10시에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